안녕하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딱 좋아하실 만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쁜 태즈먼 블루 컬러의 주행거리 15,000 신차급 G80입니다. 며칠 전에 비슷한 옵션에 비슷한 주행거리를 가진 G80 소개시켜드렸었는데요. 금방 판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 좋습니다. 기대하시고 영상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11월 등록 2021년식 The All New G80 2.5 4륜 주행거리 15,000km고요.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든든하게 남아있습니다. 외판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까지 없습니다. 신차 출고가 6,028만원, 여기에 19인치 휠, Signature Design Selection 1, Driving Assist Package 1, 빌트인 캠까지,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까지 총 466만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오늘 많이 감가된 금액으로 정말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자외선 차단 유리 적용되어 있습니다. 본넷 부분도 마찬가지로 스톤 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이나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범퍼와 하단부도 마찬가지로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릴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번호판 위쪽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전방 카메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Front fender 깨끗하고요. 휠은 70만원 상당의 Y spoke 타입 19인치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40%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부분도 흠집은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는 모습이고요. 앞유리, 뒷유리 모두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G80에는 앞좌석뿐만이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뛰어난 정숙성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부분도 문콕이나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 역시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있네요. 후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Rear 램프는 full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이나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쁜 모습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4륜 차량임을 표시하는 엠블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동일하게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안쪽에는 G80답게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용감 없이 관리 상태도 정말 좋고요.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repair kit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에 나와 있습니다. 이 외관 색상의 정확한 명칭은 태즈먼 블루 컬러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도시적이고 트렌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G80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중에 하나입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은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모두 흠집 깨짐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front fender 부분도 문콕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는 모습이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아주 작은 주차 흠집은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타이어 tread는 40% 정도 남아있네요. 15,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all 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게다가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얼마나 예쁠지, 얼마나 깨끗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공간은 말할 것도 없고요. 시트의 색상을 외관과 색상과 깔맞춤 해놔서 더욱더 깔끔하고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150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천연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편 시트도 보시겠습니다. 이쁜 퀼팅과 파이핑 적용되는 모습이고요. 흠집이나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2구 컵 홀더 있고요. 앞쪽에는 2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까지 마련해 놓은 모습이네요. 도어 트림 컨디션도 흠잡을 데 없이 너무 좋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 깨끗한 것 같습니다. 천장의 관리 상태 또한 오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실내 시트의 색상은 블랙은 아니고 네이비였는데요. 아주 깔끔하고 멋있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너무 깨끗했는데요. 운전석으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고급스럽고 시원한 인테리어에 운전석에 앉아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도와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사용감마저 보이지 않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상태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역시 흠집이나 오염 보이지 않고요. 사용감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좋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핸들 상태도 사용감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전동 telescopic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 기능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은 깔끔한 8인치 LCD 클러스터 적용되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15,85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천장엔 터치식 LED 룸램프 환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69만원 상당의 빌트인 캠도 확인되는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으로는 베젤리스 룸미러, 흠집이나 깨짐 없이 이쁜 모습 잘 간직하고 있고요. 177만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t package 1을 추가했기 때문에 증강현실도 가능한 14.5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보여주고요. 이쪽에는 안전을 위해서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3D로 연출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빌트인 캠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블랙박스 영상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터치식 공조 버튼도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 다이얼식 기어 노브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사용감 없이 이쁜 모습 잘 유지하고 있고요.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실내 상태가 정말 너무 깨끗하네요. 가장을 조금 보태면 신차에 타 있는 느낌입니다. 스마트키 2개, 카드키까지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꼭 필요한 옵션들은 챙긴 실속 있는 신차급 G80 보셨습니다. 나가서 가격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1년식 더 올뉴 G80 2.5 4륜 주행거리 15,000km로 완전 짧은 키로수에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당연히 남아있습니다. 외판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all 양호 완전 무사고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까지 없습니다. 색상도 가장 인기 있는 태즈먼 블루 색상에 4륜까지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6,028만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4,299만원입니다. 신차급 컨디션, 주행거리, 꼭 필요한 옵션들까지 이보다 저렴한 매물 못 찾으실 겁니다. 구매 가치 충분하다고 확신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오늘부터 저희 채널에 새로운 가족이 된 친구가 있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진심을 담은 거래, 신뢰로 이어가는 여정을 만들고 싶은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앞으로 새 식구가 돼서 여러분과 소중한 인연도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데요. 저와 함께 채널을 잘 이끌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